전 세계인에게 사랑받는 평화의 성지, 무려 구천구백 킬로미터 여정의 한반도 둘레길의 하이라이트는 뭐니뭐니 해도 디엠지 평화길 구간이죠. 아니, 전 세계 어디에도 동식물이 이렇게까지 자연 상태 그대로 보존된 곳이 없잖아요. 천혜의 생태 환경을 직접 눈으로 보고 또 귀로 듣고 또 걸으면서 우리의 몸과 마음이 치유되는 경험을 정말 많은 분들께서 느끼셨으면 좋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한반도 둘레길 전용 어플 Peace Route를 제작 운영하고 있는 성채우입니다. 어플 Peace Route는 통일된 한반도 동서남북 외곽을 하나로 연결하는 무려 구천구백 킬로미터의 초장거리 걷기 여행길에 대한 아주 유용한 정보를 제공하고 있습니다. 한반도 둘레길은 남북이 통일되기 전부터 운영되고 있었던 코리아 둘레길을 한반도 전역으로 확장한 버전이에요. 어, 남쪽에 국한되어 있던 둘레길이 북쪽까지 넓혀지면서 둘레길의 길이가 두 배로 길어졌고 코스 또한 굉장히 다양해졌어요. 어, 부산에 있는 오륙도 해맞이공원과 강원도 고성에 있는 통일전망대를 잇는 해파랑길이 금강산을 지나서 나성까지 확장됐고, 전라남도 해남에 있는 땅크탑과 강화군 평화전망대를 잇는 서해랑길은 해주와 남포를 지나서 저기 신의주까지 연장됐습니다. 한반도 둘레길이 세계적으로 사랑받는 여행길이 된 이유는 무엇보다 통일 한반도가 지닌 지리적 우수성 덕분이 아닌가 싶어요. 한반도가 남북으로 길게 뻗어 있어서 다양한 기후와 자연환경의 변화를 경험할 수 있거든요. 한반도는 삼면이 바다라서 둘레길의 경치와 개방감이 아주 뛰어난 데다가 앞으로는 태평양을 마주하고 또 북쪽으로는 육지로 연결되어 있는 관문이라서 K컬처로 인해 한국의 매력을 느낀 외국인들의 만족도가 아주 최상입니다. 전 세계인에게 사랑받는 평화의 성지, 무려 구천구백 킬로미터 여정의 한반도 둘레길의 하이라이트는 뭐니뭐니 해도 디엠지 평화길 구간이죠. 아니, 전 세계 어디에도 동식물이 이렇게까지 자연 상태 그대로 보존된 곳이 없잖아요. 천혜의 생태 환경을 직접 눈으로 보고 또 귀로 듣고 또 걸으면서 우리의 몸과 마음이 치유되는 경험을 정말 많은 분들께서 느끼셨으면 좋겠습니다. 저희가 운영하고 있는 어플 Peace Route는 약 일만 킬로미터에 달하는 한반도 둘레길을 걷는 이용자들에게 약 육백여 개의 코스, 그리고 도시별 게스트하우스, 그리고 여행지 등에 대한 정보를 제공하고 있습니다. 또한 한반도 둘레길 이용자들이 함께 걷는 동행자를 찾는 메이트 매칭 서비스도 운영하면서 일종의 커뮤니티 기능도 하고 있어요. 아, 저는 홍대에 있는 외국인 전용 게스트하우스에서 일했었어요. 어, 그때 당시에 전 세계적으로 K컬처가 유행하면서 한국 문화를 소비하기 위해서 한국을 방문하는 외국인 관광객들에게 뭐 콘서트나 팝업 스토어 그런 정보 등을 안내하는 역할을 주로 했었어요. 남북이 통일되고 정부에서 한반도 전역의 외곽을 하나로 연결하는 둘레길을 조성했는데 구천구백 킬로미터 길이의 한반도 둘레길을 완주하기 위해 방문하는 외국인 관광객들이 아주 급증을 했어요. 외국인들이 한반도 둘레길을 걷는 영상들을 틱톡이나 인스타 등에 인증하면서 외국의 이공삼공 세대에게 must visit 그런 스팟이 됐어요.
한반도 둘레길이 유명해지면서 이제는 케이팝 콘서트 정보보다는 둘레길 코스에 대해 물어보는 외국인 손님들이 더 많아지기 시작했어요. 어, 풍경 좋은 코스를 추천해달라, 아담하고 조용한 숙소를 알려달라, 이런 질문들을 받게 됐고 저는 또 열심히 검색해서 또 설명해주고 그랬습니다. 근데 어느 날 문득 이런 생각이 드는 거예요. 한반도 둘레길 이용자들이 궁금해하는 이런 정보들이나 알면 좋은 꿀팁들, 그리고 이용자들만의 커뮤니티, 이런 것들을 모두 모은 플랫폼이 있으면 얼마나 편하고 좋을까? 그래서 제 아이디어를 실현시키기 위한 방법들을 한번 고민해봤습니다. 음, 창업한 선배들도 만나고 창업 지원 사업들도 열심히 알아봤죠. 근데 마침 한반도 관광공사에서 관광 창업 아이디어 공모전을 개최하고 있다는 기사를 보게 된 거예요. 통일된 한반도에 여행 오는 외국인들을 위한 우수한 창업 아이템 아이디어에 사업비를 지원하는 사업이었어요. 제가 생각하는 사업 아이템을 전문가로부터 검증받을 수도 있고 또 해당 분야의 멘토들도 만날 수 있고 또 무엇보다 어플 서비스 개발에 가장 필요한 자금도 확보할 수 있어서 열심히 공모전을 준비했습니다. 그리고 제가 공모전에서 아이디어 대상을 수상하게 됐습니다. 후! 네, 지난주에 한반도 둘레길 전용 어플 피스루트의 다운로드가 일억 건을 돌파했습니다. 후! 어, 피스루트가 성공할 수 있었던 이유는 크게 세 가지가 있는 것 같아요. 첫 번째로는 피스루트 서비스 기획을 진행할 초기 단계부터 저희는 타겟을 내국인뿐만 아니라 외국인까지 넓혀서 설정을 했어요. 남북이 통일되면서 한국으로 여행 오는 관광객들이 점차적으로 증가하고 있는 데이터를 살펴보면서 국제 트렌드에 맞는 유엑스 디자인, 그리고 다양한 결제 방식을 도입하고 외국인 전용 콜센터 운영 등을 과감하게 도입했습니다. 두 번째로는 북쪽에 위치한 지자체들과 업무 협약을 맺어서 북쪽 도시들의 숙소, 여행지, 그리고 이벤트 등의 정보를 상시로 공유하는 시스템을 구축했다는 점이에요. 북쪽에 있는 지자체들은 피스루트를 통해서 지역 관광을 활성화할 수 있어서 좋고, 저희는 한반도 둘레길 이용자들에게 도시별 맞춤 알짜 정보를 실시간으로 제공할 수 있어서 좋은 거죠. 세 번째는 피스루트에서 제공하는 산책길 큐레이션 서비스가 크게 히트했다는 점이에요. 저희는 약 일만 킬로미터의 한반도 둘레길에 대한 코스 정보뿐만 아니라 이용객들이 도시에 묵으면서 체류할 때 그곳에서 소소하게 즐길 수 있는 산책길들을 발굴해서 또 제안해드리고 있는데 반응이 아주 좋습니다. 지난달에 개성 만월대까지 이어지는 역사 산책길이 이달의 산책길로 뽑혔어요. 고려의 수도인 개성 시내를 가로지르는 옛 성터를 따라서 걷는 길인데요. 걷다 보면 우리가 역사책으로만 배우던 고려시대의 흔적을 만날 수가 있어요. 만월대를 지나고 선죽교를 건너고 유서 깊은 사찰과 성곽을 따라서 오백 년 고려의 역사를 온몸으로 체험하고 느낄 수 있는 길이라서 여행객들에게 아주 인기가 높습니다.
분단된 한반도를 경험한 세대로서 통일된 한반도의 외곽길을 이공삼공 세대와 외국인 관광객들이 걷는 모습을 보면 벅찬 감동이 느껴져요. 저희 Peace Route의 핵심 가치는 평화예요. 통일된 한반도는 평화를 상징하는 장소가 됐잖아요. 전 세계 사람들이 한반도 둘레길을 걸으면서 우리가 살아가고 있는 사회에 대한 평화를 함께 고민하기도 하고 내면의 평화를 회복하기도 해요. Peace Route 콘텐츠 팀에서는 한반도 주요 도시들의 거점 공간을 중심으로 피스 워크숍을 준비하고 있어요. 한반도에서 시작된 평화의 메시지를 저희가 더 멀리 확산시켜 보겠습니다. 지켜봐 주세요.